요즘은 OTT로 영화나 드라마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그냥 일반 TV 보다가도 잠깐 뭐 하려고 포즈, 잠시 멈춤 버튼을 누른다니까요. 그래봤자 멈춰지지도 않는데 말이죠. 그러고 보면 잠시 멈춤 기능 참 편리한 것 같아요. 따라잡기 힘들면 멈추고 준비가 되면 다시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아, 우리 삶에도 그런 기능이 있으면 좋겠다 싶네요. 바쁘게 하루하루 살다가 아유 벅차다 하면서 잠시 멈추고 기력이 회복되면 다시 시작하게 말이에요. 시간을 멈출 수는 없고 머릿속에서 복잡하게 얽히는 생각 정도는 잠시 멈춰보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세준의 음악이 좋은 밤 이세준입니다. 우리 인생에 리모컨에 잠시 멈춤 같은 버튼은 없죠. 예. 뭐 그러잖아요. 인생은 생방송이라고. <laughs> 본방이에요, 본방. 그래서 잠시 멈추라고 휴가나 휴일 이런 게 있는 건데 사실 뭐 그 기간에도 스케줄 촘촘하게 짜서 놀거나 미룬 일 하느라 더 바빠요, 더 바빠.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잠시 멈추기. 현대인들에겐 참 어려운 미션인 것 같습니다. 이 시간만이라도 복잡한 머릿속이 잠시 느려지길 바라는 마음 담아서 2시간 여러분과 함께 할게요. 여러분도 함께 해주십시오.
특별한 음악으로 우리의 마음을 달래는 시간, 사연을 뜯는 음악.
입이 무거워 보여서 어떤 얘기든 맘 편히 할 수 있을 것 같은 분이시죠. 가야금 싱어송라이터 정민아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뿐만 아니라 꽤나 무거워 보이는 <laughs> 가야금도 무겁고.
들고 다니는 가야금이 좀 무거워.
네.
예. 근데
사연을 뜯는 음악. 뜯음. 감사합니다.
꽃비나리는 님의 사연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정민아님과 만나는 목요일 발길이 마음이 자꾸 이 시간으로 향해요. 네. 선곡도 연주도 다 좋아서 그런가 봐요. 마음을 쉬게 해주는 시간 감사드립니다. <gasps> 저도 감사합니다.
예. 어디 서로 한번 감사해 보시죠.
네. <laughs>
<laughs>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어머, 너무 예쁘세요. 아니, 그쪽이 더 예쁘세요.
왜 이렇게 젊어지셨어요? 막 서로 계속.
그런 얘기 듣고 있으면 근데 감사하는 마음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예. <laughs> 이세준의 음악이 좋은 밤, 가야금 싱어송라이터 정민아 씨와 목요일 코너 사연을 뜯는 음악 함께하고 있습니다.
뜯는 지금이 언제라도 지금이 봄 지금.
소개되는 사연 말고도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사연들 제가 다 보거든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방송 들어야 되는데 너무 졸려서 미치겠다 막 이런 분도 계시고, 요즘 잠을 잘 못 자는데 오늘은 편히 잠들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너무 졸렸던 분들은 이미 주무시고 계시기 바라고요. 아직 요즘 잠 못 들고 고생하셨던 분들 오늘만큼은 푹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